아, 언제 올려 이거? 아. 보자! 히트!
안녕하십니까. 예, 후킹입니다. 지금 오늘 이월 구일, 예, 오늘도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 낚시할 곳은, 예, 완도 여서도로 왔습니다. 지금 지깅 낚시하러 왔는데요. 오늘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예, 파도도 지금 많이 있고 해서요. 아, 오늘은 좀 쉽지 않겠는데, 어, 오늘은 물때는 사물입니다. 그래도 물도 살아나는 물때라서, 예, 아무래도 조황이 좀 좋지 않을까, 어, 좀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어, 저번 거제도에 이어서, 어, 지깅 낚시 한 번 더 왔는데 오늘은 꼭, 예, 물고기 머리를 볼 수 있도록, 예, 잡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아무래도 마이크에 아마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일단 최대한 오늘 조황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한번 하겠습니다. 후킹! 파도 보이십니까? 파도? 와, 너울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너울이 어마어마합니다. 우. 자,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나왔으니 뭐라도 잡아가야죠. 자, 수심은 대략 한 팔십, 아니, 좀, 우, 바이킹 탑니다. 바이킹 오늘.
히트? 자, 히트? 히트! 아이고. 자, 옆에 사장님 히트 하셨어, 히트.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후! 야, 자, 올라왔습니다. 보이나요? 요.
히트! 야, 설마.
천천히 랜딩해, 천천히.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아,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 아, 먼저 올려, 이거. 아. 오자! 바닥에서, 바닥에서. 사장님, 쇼크 보여요!
예, 여기 있습니다. 밑에 가면 쓸립니다. 예. 보세요. 예. 밑에 가면 안 돼요.
예! 선생님, 부시리의 방어예요. 첫 방어! 예! 후! 잡았다! 예! 잡았다! 대략 칠자 팔자 됩니다. 네. 세계 첫 방어 잡았습니다. 아, 오전에 좀 쉬었다가 했는데 잡았습니다. 예! 잡았습니다. 잡아. 아, 첫 수는 했고요. 이십삼, 이, 사, 육, 한 칠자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칠자 조금 넘는 것 같고요. 아, 지금 저까지 포함해서 배에서, 예, 오수, 예, 오수 했고요. 어, 두 시 조금 넘는 게가 이제 썰물이니까 좀 더 팔림이 나는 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흑킹! 히트! 야, 이라! 히트! 야!
아씨, 아, 작은 것 같은데? 아, 어, 아, 좋아. 아, 자, 슬로우 피치에서 왔습니다. 아, 자, 자, 확실히 파이팅 배틀 하니까 편하네요. 아, 오,
보인다, 보여. 올라왔어. 오, 좋아, 좋아.
작아, 작아.
어, 너무 띄우지 마세요. 너무 띄워버리면 밑에다 빠져버려.
아, 두 마리! 자, 두 마리입니다. 자, 예, 부시리. 네, 오늘 부시리 두 마리째. 예! 자, 아까 열두 시쯤에 한 마리 하고, 예, 두 시간 뒤에 지금 두 마리째 올렸습니다. 아, 기분 좋네요. 아, 손맛 좋습니다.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예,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그래도 네, 부시리 두 마리를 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그래서 너무 재밌고, 아, 즐거운 완도에서 지깅 낚시를 했습니다. 아, 또 올 것 같아요. 완도. 네, 지깅 낚시. 예, 또 시간이 된다면 또 지깅 낚시 또 하러 오도록 하고요. 아, 오늘, 어, 후킹, 네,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낚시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에 파닥파닥 힘 좋네.
자, 땀가?
이따 갈까?
어?